자, 여러분 영상 잘 봤나요? 영상을 보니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해 예상이 됐나요? 여러분들이 예상한 것처럼 오늘은 갈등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오늘 배울 단어는 지난 시간에 이어 가족 간의 의사소통과 갈등 관리 중에서 가족 간의 갈등 관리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배움 목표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 가족관계에서 발생하는 가족 갈등의 개인적, 가정적, 사회적 발생 원인과 배경을 분석할 수 있다. 두 번째, 갈등의 긍정적 영향과 부정적 영향에 대해 설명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가족 갈등의 발생 원인을 살펴볼 건데, 그거를 개인적, 가정적, 사회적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거예요. 또 갈등의 긍정적 영향과 부정적 영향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봅시다. 그렇다면 여러분, 갈등이 무엇일까요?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혹시 본 적 있나요? 여기 나와 있는 이 나무는 등나무예요. 그렇다면 등나무와 갈등이 무슨 관련이 있어서 선생님이 이 사진을 제시했을까요? 이 갈등이라는 단어는 한자어인데 혹시 이 한자 본 적 있나요? 이 한자는 칙, 갈자이고 이 한자는 등나무, 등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칡과 등나무라는 뜻이 갈등이에요. 먼저 등나무는 덩굴식물로 기둥을 타고 감아져 올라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오른쪽 시계 방향으로만 이렇게 감아져 올라가요. 칡 또한 덩굴식물인데 등나무와는 정반대로 왼쪽, 그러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감아 올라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다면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돌며 자라는 칡과 등나무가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엉켜서 풀기가 어려워지겠죠. 맞아요. 바로 이런 상황, 칡과 등나무가 얽히고 설켜 있는 것을 갈등이라고 합니다.
칡칼, 등나무 등자를 쓰는 거죠. 칡과 등나무가 만나면 갈등이 일어난다 라는 뜻에서 갈등이라는 말이 유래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갈등은 칡과 등나무가 서로 얽히는 것과 같이 개인이나 집단 사이에 목표나 이해관계가 달라서 서로 적대시하거나 충돌하는 것 또는 그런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다음 강의에서는 갈등에서 더 나아가 가족 갈등이 무엇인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